먼저 아토피 치료 후기 사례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대 남자 아토피 환자이고요. 1년 전에 얼굴에 뾰루지같이 조그맣게 뭔가 생기다가 이 환부가 점점 커지면서 심해지면서 특히 이 상체의 얼굴 중심으로 아토피가 심하게 생긴 경우인데요. 이마하고 양 볼 주변으로 심하고 각질도 생기고 그리고 환부가 갈라지기도 해서 따갑고 열감도 심하고 특히 밤에 많이 가렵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스테로이드 피부과에 스테로이드 연고를 써서 좀 괜찮다가 또 다시 올라오고 이렇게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다가 최근에 연고를 발라도 진전이 안 돼서 내원하게 된 환자입니다. 이 환자의 몸의 증상을 보면은 몸에 열이 많고 특히 상체열이 많고 대변은 2, 3일에 한 번씩 변비기가 있고요. 갈증이 자주 나고 잠을 늦게 자면서 학업 스트레스가 많다고 합니다. 소화 기능은 좋고 땀은 잘 안 나고 가끔 두통과 어지럼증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 환자의 관형 찰색과 진맥으로 진찰을 해보니 혀가 붉은 적색이 많고 맥이 부삭하고 유력한 걸로 봐서 환자는 몸에 열이 많은데 대변이나 소변, 땀 등으로 노폐물 배출이 잘 안되다 보니까 염증이 몸속에 쌓이면서 그 쌓인 염증이 면역을 담당하는 림프구까지 오염시키다 보니까 면역 기능이 떨어지면서 아토피가 생긴 걸로 판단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환자 처방을 보면 환자는 평소에 열이 많은 체질인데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열이 심해지면서 얼굴에 여드름과 뾰루지의 염증이 아토피로 발전한 경우입니다. 이때는 상체의 열을 제거하고 스트레스로 인한 심화를 잡아주는 양격상하탕을 처방을 했습니다. 자, 환자는 약을 복용한 후 조금씩 열감도 줄어들고 처음에 환부의 두꺼운 피부가 점차로 엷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복용할 때는 맥을 보니 아직 부삭한 맥이 잡혀서 열이 아직 많아서 생지황하고 석고를 충분히 가미하여 열을 확실히 잡아야겠다고 하고 처방을 했습니다. 환자는 두 번째 약을 복용한 후 변도 잘 보고 얼굴 열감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약도 같은 약으로 처방하고, 자, 환자는 3개월 복용한 후에 아토피 염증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원래 기존에 있었던 여드름은 여전히 남았는데 아쉽게 치료를 종결하여 여드름 치료는 하지 않았습니다.
자, 아토피에 많이 쓰는 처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팔물군자탕이 있는데요. 이 처방은 비위 기능이 약하고 피곤하고 팔다리에 힘이 없고 어지러운, 소화 기능이 안 좋고 자주 체하고 더부룩한 이런 아토피 환자에게 처방을 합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소화가 안 좋으면서 자궁기능도 떨어져 생리통이 있고 손발이 찬 소음인형의 사람에게 쓰는 처방입니다. 두 번째 열다한소탕 처방인데요. 이 처방은 간 기능이 떨어진 분에게 주로 쓰는 처방으로 과로나 스트레스 또는 기름진 음식, 밀가루 음식 등을 많이 먹는 분들이 변이 무르거나 또 변비기가 있을 수도 있고, 두통이나 얼굴에 열이 있고 눈이 충혈이 잘 되는 태음인의 성향의 아토피 환자에게 주로 쓰는 처방입니다. 세 번째는 소풍산 처방인데요. 이 처방은 소화기의 위장, 대장 기능은 정상인데 가려움이 극심하면 한 경우에 오장육부의 기능이 저하된 것보다는 어떤 외부의 영향으로 인해 생긴 아토피 환자에게 효과가 좋은 처방입니다. 그리고 이 처방의 특징은 피부가 건조한 것보다는 수분한 느낌의 어떤 진물이 있는 환자에게 쓰는 게 이 처방의 감별 포인트이고요. 아토피뿐만 아니라 가려움이 있는 다양한 피부 질환에 사용합니다. 네 번째로 온청음이란 처방인데요. 황련해독탕과 사물탕을 합방한 처방이고요. 혈액순환의 문제로 인하여 상열감과 야간에 가려움이 심할 때 이 처방을 사용합니다. 주로 피부가 건조하고 각질이 많은 증상에 사용하며 진물이 나면 이런 환자에게는 잘 사용하지 않는 처방이고요. 여성 피부질환에 가장 먼저 떠오른 처방으로 생리 관련 질환이나 출혈 증상이 있으면 이 처방의 적응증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시호탕 가미방 처방인데요. 과로나 스트레스 등이 지속적으로 있으면서 예민한 사람의 아토피에 쓰는 처방으로 알러지 체질이거나 입안이 쓰고 입이 마르고 눈이 충혈이 잘 되고 두통이나 어지럼증도 있고 이런 아토피 환자에게 쓰는 처방입니다. 또 간염이 있거나 편도나 임파가 잘 붙는 아토피 환자의 경우는 이 처방의 적응증입니다.